사무침례교회 전도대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CWT 전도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시고 수고하신 여러분들에게 또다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교회는 개척한 지 14년째 접어들었습니다. 지역적으로는 농어촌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경으로는 다시 할까요?
네.
예, 다시.
큐.
CWT 전도대를 준비하시고 또 계획하시고 또 저희 엘림침례교회를 위해서 또 기도하시고 또 이곳에 오시기 위해서 준비하신 전도대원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교회는 개척한 지 14년째 접어들었습니다. 지역적으로는 농촌과 어촌에 밀집되어 있는 그런 이제 시골 지역입니다. 그리고 보수적인 성품이 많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전도하는데 좀 힘이 들지만 저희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전도하고 복음사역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CW 전도대회를 통해서 저희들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지는 못합니다. 최선을 다하겠다. 한 영혼이 되든 두 영혼이 되든 최선을 다하겠다. 최선을 다하게 되면은 어딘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런 영혼이 오지 않겠는가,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준비하면서 지금 이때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의 기도 제목은 우리 모든 성도가 사명자가 되는 것이다. 전도의 사명자. 그리고 믿지 않는 영혼을 위해서 마음을 아파할 수 있는 그런 일꾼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제 개인적인 기도 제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 교회가 조금 어렵습니다. 교회는 좀 남들 보기에 건물이 있을지라도 나름대로 어렵지만은 많은 기도를 해주신다면은 멀지 않아 저희 교회도 자립할 수 있는 교회로 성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빛을 발하라.
예. 빛을 발하라. 우리는 전도자.